안녕, 반가워요. 제랙이에요. 오늘 할 컨텐츠는 화요일에 영화 연출 시간이죠. 오늘은 좀 후딱 빨리 그려보도록 할게요. 제가 그렇게 시간이 여유가 있지가 않아가지고 좀 빨리빨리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아까 녹화를 하고 있었는데 제가 마이크를 꺼놓고 혼자 막 방에서 <laughs> 혼자서 나 혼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보니까 마이크가 꺼져 있어서 <laughs> 지금 다시 이렇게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. 아직 그림은 시작을 하지 않은 상태고 저번에 이제 21번째 그림을 그렸었죠, 이거. 그리고 오늘은 22번째 그림을 그릴 예정입니다. 러프는 24번째까지는 다 된 상태고 오늘은 그 중에서 22번째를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! 파이팅! 가보자고!
일단 이렇게 대충 끝! 예! 다들 안녕! 제발!